손절은 짧게, 익절은 길게. 안녕하십니까, 단타왕 정배우입니다. 최근 일론머스크 때문에 도지코인이 아주 핫하죠. 300원, 400원에서 횡보했다가 800원 찍고 다시 700원 갔다가 아주 난리가 난 상황인데, 단타 잘하신 분들은 수익 많이 보셨을 거고 코인 초보분들은 고점에서 샀다가 물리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도지코인과 일론머스크 이슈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고 대응 전략에 대해서 같이 보시겠습니다. 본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절대 아닙니다. 솔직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런 쌉스캠 코인을 할 이유가 전혀 없다고 봅니다. 설명드리기 전에 바이비트 광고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당연히 광고 맞고요. 배너 보이시는 것처럼 바이비트하고 전속 계약한 겁니다. 설명란 링크로 가입하시면 20% 수수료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정배우 링크로 가입하신 분들에 한해서 5월 20일쯤에 500만원이든 1000만원이든 현금 무료 나눔 이벤트 진행할 예정이니 많이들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고요. 이벤트 공지 영상은 따로 올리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차트를 한번 봅시다. 차트 보세요. 이게 말이 되는 차트입니까? 어제까지 뭐 800원 여기 넘고 오늘은 5% 7% 잠깐 빠지고 있는데 그래도 계속 오르고 있죠. 이것도 일론 머스크가 올린 거고 이때까지 왜 조정받으면서 왜 빠졌겠습니까? 일론 머스크가 2주 동안 언급을 안 했잖아요. 그래서 빠졌다가 요때 뭐 도지 파더 어쩌고 하면서 쭉 오르고 그 다음에 SNL 이슈 때문에 또 오르고 너무 고점이니까 잠깐 내려가고 있고요. 1시간 봉으로 볼까요? 요만큼 올랐잖아요. 싹 보시면은 정확하게 그냥 계단식으로 빠지고 있어요. 차트상으로 보나 코인의 가치나 미래를 보거나 전혀 살 이유가 없다는 거죠. 어제도 보시면 뭐 700원 찍고 잠깐 올라가고 있는데 다시 내려가고 있죠. 이 부분이 무엇이냐? 이 지지선입니다. 700원 지지선을 계속 지켜주고 여러 번 찍으면서 못 올라가고 있죠. 점점 변동폭이 줄어들고 있고요. 그럼 이거는 날아갈 차트라는 거죠. 700원 밑으로 깨지면은 이 지지선 때문에 다 빠져나간다는 거죠. 물론 그런 차트를 무시하는 게 일론 머스크긴 하죠. 추세선을 봐도 계속 날아갈 차트죠. 차트상으로 보나 코인의 가치로 보나 살 이유가 1도 없습니다. 정배우 뭐라는 거야? 병신아, 난 도지코인으로 계속 수익 나고 있는데. 지금이야 당연히 수익 나겠죠. 계속 오르고 있는데 오늘 잠깐 빠지고 계속 올랐는데 여기서 수익 못 내면 바보죠. SNL 방송하기 전이나 방송하는 도중에는 오를 수도 있겠죠. 하지만 가장 중요하게 이걸 생각해야 됩니다. SNL이 끝난 직후라거나 긴 시간 일론 머스크가 언급을 안 한다면 며칠 만에 20% 30% 이상 쭉쭉 빠질 겁니다. 그때는 고점에 물려서 곡소리 나겠죠. 이때도 언급 안 해가지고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여기까지 떨어진 거잖아요. 전 세계인들이 여기서 사든 여기서 사든 여기서 사든 팔 타이밍만 보고 있어요. 며칠만 지나도 도지코인으로 돈 번 사람보다 돈 잃은 사람이 훨씬 많아질 겁니다. 거품이 점점 빠지면 저점에서 매수한 사람들이 큰 금액을 팔아치울 거거든요. 도지코인은 장난으로 만든 코인이죠. 하지만 현재 시총이 94조입니다. SK하이닉스의 시총이 91조고 LG화학이 62조죠. 현대차 44조, 카카오 35조. 야, 이게 뭐 말이나 됩니까? 시총이 무슨 한국으로 따지면 2위예요. 일론 머스크의 어그로 때문에 계속 올랐는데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일론 머스크가 왜 저렇게 염병을 떨까요? 지가 저점에서 매수를 처했으니까 본인 자산 불리려고 저러고 있는 거죠. 일론 머스크든 세력이든 기관이든 얘네들은 여러분들의 자산을 책임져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전재산을 잃건 말건 관심이 없어요. 일주일 전에 일론 머스크가 비트코인 3천억 팔아서 1100억의 차익을 얻었죠. 그렇게 비트코인하고 도지코인 밀 땐 언제고 지 혼자 팔아서 이득 보냐 이런 식으로 욕을 먹으니까 뭐라고 해명했죠? 일론 머스크 비트코인 환금성 입증하기 위해 10% 매도. 이게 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그냥 이득 보고 싶어서 분할 매도한 거죠. 일론 머스크의 추종자들은 쉴드를 이렇게 치더라고요.
일론 머스크한테 1100억 정도는 돈도 아니다. 테슬라에서 판 게 아니라 일론 머스크 개인 재산을 판 거다. 피해 쉴드를 치고 계신데 결과는 어쨌든 100억이든 1000억이든 이득 보려고 분할 매도 친 거잖아요. 환금성 입증하기 위해 매도를 했다고요? 그러면 다시 사야지. 샀습니까? 안 샀잖아요. 고점에서 야무지게 10% 매도를 했는데 고점에서 왜 다시 삽니까? 살 거면 저점에서 매수를 다시 하겠죠. 본인의 수익률이 무조건 1순위다. 이게 결론입니다. 도지파더 트윗에 도지코인 20% 급등. 도지의 아버지세요? 아버지가 아들을 파는 경우는 없죠. 그럼 평생 가지고 가시겠네요. 세상 어느 아버지가 본인 아들을 10% 20%씩 분할 매도를 하겠습니까? 하지만 뭐다? 시간 지나면 지속적으로 분할 매도를 할 거다. 왜 자꾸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 한국에서만 유독 일론 머스크를 추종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업비트에서 거래량 봅시다. 도지코인 거래량 6조로 1위네요. 어제는 최고 11조까지 찍었죠. 리플보다 2배가 많고 비트코인보다 7배 이상이 많습니다. 김프도 어마어마하게 항상 껴있죠. 하지만 코인 마켓캡에서 세계적인 거래량을 보면 비트코인의 거래량이 도지코인보다 2배 이상 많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한국 사람들은 남들보다 비싸게 산다는 뜻이고 SNL이 끝난 직후나 일론 머스크가 언급을 안 하면 쭉쭉 떨어질 텐데 그만큼 김프까지 더 빠지면서 한국인들은 손해를 엄청 볼 것이다 라는 것이죠. 월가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Buy the rumor, sell the news. 루머에 사고 뉴스에 팔아라 라는 말인데 그 뉴스가 뭐겠습니까? 도지코인으로 따지면 일론 머스크의 SNL 출연과 트위터 어그로겠죠. 그 뉴스에 잠깐 올랐다가 그 다음날부터 쭉쭉 빠질 확률이 높다라는 말입니다. 결론은 절대 사지 마시고요. 제가 만약 도지코인으로 매매를 한다면 저는 매수는 절대 못할 것 같고 차라리 고점에서 공매도를 칠 것 같네요. 결론은 뭐다? 이런 잡코인들 절대 사지 마라.